종이 쿠폰으로 운영되던 바우처 시스템. 이제 충전식 전자카드로 빠르게 전환 운영이 가능한 전자카드 바우처 시스템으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전자카드 사용으로 정부기관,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복지 예산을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승인 정산 시스템, 펌뱅킹 적용으로 자금의 흐름이 빨라져 가맹점 모집이 용이해져 사용처 확대가 쉬워지고 복지 수혜자는 더욱 편리하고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기관은 통계관리로 차기 예산 선정이 용이하며 가맹점은 매출이 증대하고 복지 수혜자는 양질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받는 스마트한 전자카드 바우처 시스템을 만나보십시오.